지역의 대표 축제인 백제문화제가 지난 추석 연휴 기간 공주와 부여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그런데 축제 과정에서 소음 피해 등 축제 위상에 걸맞지 않는 여러 문제점이 노출돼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백제문화제 주무대 근처의 한 사설 공터, 각설이패가 공연을 펼칩니다. 공연은 오전부터 밤까지 문화제 기간 내내 계속됐습니다.
그 온 사람이 너무 힘들었다. 하룻저녁 자는데 못 잔다 그래서 밤 열 시가, 열 시 반 됐는데 왔더라고요. 못 자겠다고. 그래서 우리 집에서 자고.
반복되는 소음 피해에 수년째 민원이 제기되고 있지만 해결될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법이 없다고만 일축합니다. 법이 없어도, 법이 없으면 다른 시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조치하는 거죠?
공주시 관계자는 사유지에서 벌어지는 일인데다 이동식 확성기는 법적으로 처분할 근거가 없어 계도밖에는 방법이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부여에서 열린 사설 패션쇼 역시 논란이 됐습니다. 백제복식 패션쇼라는 이름을 달았지만 실제로는 중국풍 의상이 고증도 없이 사용됐습니다. 부여군은 지속적 요청에 무대만 빌려준 비공식 행사였다며 도의적 책임을 갖고 추후 행사에는 사전 점검을 철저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축제의 양적 팽창보다 내실을 다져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축제 전체의 정체성과 맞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좀 면밀하게 판단을 해가지고 만약에 맞지 않다라고 한다면 단호하게 좀 이렇게 좀 거절하거나 하는 그런 사전의 작업들이 좀.
역사와 전통을 강조한 지역 대표 축제가 취지와 목적에 맞지 않는 행사들로 얼룩지면서 명성에 타격이 우려됩니다. KBS 뉴스 박연선입니다.